라이온태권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뉴스 앵커 조현탁, 무더운 여름철은 시원한 물놀이가 생각나죠?
김기원입니다.
드디어 라이온 태권도장에도 본격적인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전방에는 물소리와 웃음소리 가득한 현장에 김채윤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채영 기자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여수 뉴스 리조트입니다.
정말 시원해 보입니다. 날씨는 덥지 않나요?
네, 날씨는 덥지만 아이들의 표정만큼은 정말 시원해 보입니다.
사람들 정말 많네요.
네, 여름 휴가를 맞이한 가족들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 시원한 바다가 보이는 야외 워터파크에서 스트레스를 풀며 소중한 추억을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너무 좋고 최고예요. 예! 저희 라이온 태권도장도 여름방학을 맞이해 이곳 워터파크에서 가정님, 사모님과 함께 신나는 여름 기분을 즐기고 있습니다. 태권도 친구들과 오니까 기분이 좋아요! 장난기가 가득한 친구들은 공중에서 떨어지는 물세기가 조금은 무서운 건지 움츠렸다가도 금세 다시 신이 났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운동장에서 뛰어노는 것보다 컴퓨터 게임 등에 익숙해져 있어 운동할 기회를 많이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음악에 곁들인 쉽고 재미있는 운동이 어린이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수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줄넘기 실력을 뽐내는 아이들. 숨이 턱까지 차오를 정도로 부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순 없습니다.
조금 힘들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좋아요.
장소에 구애를 받지 않고 음악에 맞춰 쉽게 따라할 수 있어 운동 효과가 좋습니다.
줄넘기 하니까 힘들긴 한데 몸이 개운하고 너무 즐거워요.
한바탕 운동으로 어느새 온몸은 땀 범벅이 됐습니다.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줄넘기 운동에 음악을 곁들이니 아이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키와 체중에 민감한 친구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라이온 뉴스 최수민입니다.
전국에 내놓으라는 태권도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실력은 달라도 태권도 사랑은 한결같았습니다. 마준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11회 우석대학교 총장기 전국 태권도 품새대회가 개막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1,500명이 참가해 8월 19일부터 21일까지 3일간 열렸습니다. 라이온 태권도장 개관 이래 품새 선수단 전원이 전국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대회에서 큰 입상을 했던 라이온 선수단은 이제는 전국대회를 목표로 큰 경험을 쌓기 위해 이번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전국 여러 곳에서 찾아온 선수들의 열기와 기합소리가 가득합니다. 절도 있는 품새 동작을 선보이며 큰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일반인의 눈으로 실력차를 느끼기는 어렵지만 손동작과 발동작의 정확한 동작 그리고 적절한 힘의 배분까지 전국대회의 수준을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전국대회는 달랐습니다. 긴장된 탓인지 마음처럼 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태권도를 향한 자신감은 당찹니다.
무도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대학이라는 꿈을 더 확실하게 가지게 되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 안중근 의사를 주제로 한 태권도 시범이 제일 기억에 남았고.
저는 두 번째 전국대회인데 계명대 시합에서는 예선 탈락했지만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대회 16강까지 진출해서 너무 보람되고 좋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석대학교 태권도학과 시범단의 멋진 공연에 대회장의 분위기가 함성과 환호로 가득 넘쳤습니다. 우리 라이온 태권도 시범단에게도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참가한 가운데 우리 라이온 태권도 품새 선수단에도 의미 있고 뜻깊은 성적이 나왔습니다.
바로 김수현 선수와 마원호 선수인데요. 전국대회 최초로 얻은 값진 메달을 받았습니다. 이 취재는 마준서 기자가 이어가겠습니다.
그래도 승리의 여신은 라이온 태권도장에게 미소를 보여주었습니다. 열심히 구슬땀을 흘린 만큼 노력했던 것을 알았는지 우리 라이온 태권도장 김수현 선수와 마원호 선수에게 은메달과 동메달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대회 보람되고 즐겁고 재미있었어요.
전남대회와 달리 전국대회는 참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라이온 태권도장 선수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고 앞으로 성장해 나갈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라이온 뉴스 마준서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